난 너를 보기 위해 기다려왔어. 핵? 그런가? 그니까 까비야. 배가 등가죽에 붙겠다 지금. 아, 배고프다. 뭐 먹지? 저녁 먹어야 되는데. 세징씨 hi. 나 근데 방송 오늘 좀 오래 했다. 한 4시간 했나 지금? 또 만났다. Hi. 하이루. 이거 어떻게 만나는 거야? 가보자. 아, 전판 진짜 너무 아쉽다. 서든신 뭐였지? 빠란이었나 서든신? 그 양반 때문에 씨. 팀이겠죠? 있는 애들. 아, 근데 지금 손이 지금 제대로 풀렸어. 날아오른다 지금. 스나이퍼 장난 아닌데? 제가 원래 스나 유저긴 하거든요, 공방에선. 아, 잠깐만, 이거 스나 한 자루? 스나 한 자루로 OP 올라가기? 쟤네 올렸구나 그냥. 야, 한 명은 보일만한데 안 보이네. 빠가 이 친구가, 빠가야로 이 친구가 뭘 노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깨름직하거든 지금. 이 자식 봐라. 채팅 치고 잡으러 오기. 맛있다. 새로운 기술. 채팅 치고 잡으러 오기. 근데 이거 스나 샷발로 애초에 내가 압도를 해놨어서. 인정? 님들? 인정? 인정. 완파 뛴 애들이지 않을까? 근데 1kill밖에 못한 게 에바다.
죽으시고. 이렇게 상대의 위치를 예측하면서 에임을 두면 편하게 잡을 수 있답니다. 저 친구는 뭐지? 권총으로 나 쏜 것 같은데? 가봅시다. 딱으로. 2대1이면 일체 답이 없고 지금 뭔가 느낌상 1대1일 것 같으니까 봅시다. 느낌상? 와, 개같이 2대1이네. 와, 심장아 씨.
5명 생존.
일로 오면 권총 들고 오면 어떻게 이 자식아. 맛있다. 2대1도 그냥 스무스하게, 스무스. 말 그대로 스무스죠 이거 움직임이. 나이스. 스나 이거 세대 박아놓은 게 크다. 맛있다. 맛도 없다 이건. 먹을 거네. 위치만 한번 재봅시다. 폭탄은 뭐야? 폭탄은 뭐야? 설마 꼽사리 왕 등장? 여기 있구나.
싸움엔 역시 폭탄이지. 연막 장전! 숨어! 수류탄 투척이다! 싸움엔 역시 폭탄이지.
더 이상 안 가. DRTC가 막 혼자 갔죠? 플레이가. 아, 이 판 이기면 좋은데. 나도 혼자거든 DRTC.
얘는 그냥 사운드 듣고 꼽사리 온 애 같고, 바꿔도 쟤는 팀은 아닌 것 같거든. 먹어보자. 대박났다. 키트가 10개 2개, 10개 2개면 나쁘지 않죠? 싸운다. 이걸? 연기인가? 잡았구나. DRT야. 해냈구나. 난 너가 해낼 줄 알았어, DRT야. 너가 물론 나에게 뭐야 저 양반. 사람 미치게 하네, DRTC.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네 계속. 난 그냥 일로 가버려, 당당하게. 난 너를 보기 위해 계속 올라온 자니까. 난 너를 보기 위해 기다려왔어. 핵? 그런가? 왜? 보러 와. 핵 의심하지 말고 DRT야. 알겠지? 구경 와. 맛있다. 핵의심 받아버리면서 HACK 이러고 있다. 씨. 나이스. 맛있다. 좋습니다. 와, 달달하다. 근데 이 판 잘했지? 근데 접으신 것 같고. 진짜 BJ야? BJ? 나 이거 숲에서 퀵뷰 받은 거 처음이다, 살면서. 퀵뷰를 애초에 쓴 적이 없어. 건방 떤다. 건방 떨어. 너가 왕 아니야, 친구야. 내가 왕이야 이제. 내가 이 지역의 왕이라고 지금. 아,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되구나. 총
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니, 파전 좀 많이 해야겠다 이제. 저기 있다. 뚝배기 까쭈? 폭 뭐냐 폭은? 폭이 와 여기? 폭이 다요 님들 여기? 아, 로긴님도 방송하시는 분이야? 와, 그럼 같이 하면 재밌겠다. 내가 듣보라서. 저그들끼리 싸운다. 올라가보자. 아, 권총만 있으면.
두 명입니다.
야, 산이가 다 잡았어. 산이 랩인데? 산이는 랩이죠. 나이스. 야, 근데 너무 날벅이다 이거. 이 판 곱살이만 하다 끝났네.